안녕하세요. 한재훈입니다. 논어 7번째 술이편 12번째 마지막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33장부터 보시겠습니다. 자왈 약 성여인은 즉 오기감위리요. 억 위지불염하며 회인불권은 즉 가위운이은이라. 공서화왈 정유제자 불능학야로소이다. 이런 내용인데요. 공자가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약 성여인은 성과, 여자는 과, 성과 인 같은 경우는 이런 겁니다. 성과 인 같은 것은 즉 오기감이료, 내가 어찌 감히 하리요. 그러니까 내가 어찌 감히 자처하겠는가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찌 감히 나는 성스럽다고 혹은 나는 인하다고 그렇게 내가 어찌 감히 말할 수 있겠냐 하는 거죠. 내가 이제 이미 완성형으로서의 성이나 인을 자처를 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억이라는 건 그러나 위지불염하며 회인불권은 그것을 하는데, 요 그것이라는 게 성과 인이죠. 그러니까 성스러운 사람, 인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한다 그거예요. 노력을 하는데 불염, 실증을 내지 않고, 요게 앞에서는 학불염이라는 말이 있었어요. 학불염. 배우는데 실증 내지 않는다. 그러니까 실증 낸다라는 요 표현은 만족한다, 자만한다 이런 뜻이었죠. 이 정도면 됐다 이렇게 하지 않고 늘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불염입니다. 그것을 하는데 실증을 내지 않고 매일 언제나 똑같이 변함없이 성실하게 그렇게 되려고 노력을 하고, 뿐만 아니라 회인 불권, 남들에게 그것을 가르치죠. 성과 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가르치고 하는데 그것이 권태를 부리지 않는다. 권태하지 않는다. 요 권자는 게으를 권이라고 하지만 저게 그냥 단순히 나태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제 매너리즘 같은 데 빠져가지고 타성에 젖어가지고 이제 권태감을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남을 가르칠 때 언제나 절실하고 간절하게 사람들한테 그렇게 되라고 이야기를 하지 권태를 느끼지 않는다.
하는 이 부분, 위지불념 회인불권, 요것은 즉 가위운인이라. 그렇다고 말할 수 있겠다. 그렇다고 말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인하고 성하다고 감히 자처는 못하겠으나 나 자신이 그렇게 실증내지 않고 노력을 하고 있는가, 또 사람을 가르치는데 권태를 느끼지 않고 여전히 절실하고 절박하게 간절하게 그렇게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는 것에 관해서는 그렇다고 말할 수 있다. 이제 이게 자부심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공서화가 그 말을 들은 제자 공서화가 뭐라고 했냐면 정유 제자 불능학야로소이다 그랬습니다. 요때요 정자가, 저 정자가 바로입니다. 바로. 우리 말에서 그것이 바로 이것이다 뭐 할 때 그 바로라는 말을 쓰잖아요. 지금이 바로 할 때 그 바로라는 부사가 바로 요 한자로 바로 바를 정자 바로예요. 바로 선생님의 말씀하신 이 말씀이 바로 유제자 불능, 오직 우리 제자들이 선생님을 배울 수 없는 것입니다. 요때요 배울 수라고 하는 것은 요 배울 학자가 예전에 제가 논어를 시작할 때 제 학이편 제1장에서 학이 시습지면 불영여로와 할 때 요 학자를 본받을 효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생님이 말씀하신 이 부분 실증 내지 않고 열심히 스스로 노력하시고 우리들을 가르치실 때 한 번도 권태감을 느끼지 않으시고 절실하고 간절하게 임하시는 그 모습이 바로 저희들이 따라 배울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성인이고 인자고 하는 그런 것은 제가 잘 모르겠으나 우리가 도저히 선생님을 따라갈 수 없는 부분은 바로 뭐냐면 그 열정, 그 진정성, 이것이 저희들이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요때 그러니까 요 배울학자는 따라가다, 닮아가다 하는 그런 이야기이죠. 그럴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점입니다. 다른 건 다 선생님 따라서 선생님 배워서 선생님처럼 되려고 본받고 할 수 있는데 바로 이것이, 오직 이것이 저희들이 따라갈 수 없는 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맹자에 보면 요 이야기하고 비슷한 것이 자공과의 대화로 나오는데 거기서는 자공이 뭐라고 하냐면 공자가 똑같이 이런 이야기를 하시니까 그때 공자가 여기서는 이제 성스러움이라고 했는데 거기서는 이 성스러움 대신에 지혜지자를 쓰죠.
지혜지자를 쓰는데 선생님은 성스럽고 인하고 지혜로우시니까 성인이십니다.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공자가 내가 그것을 그렇다고 말할 수 없지만 이렇게는 한다 라고 말씀하시니까 자기 스스로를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시는데 실증내지 않고 한결같이 그렇게 하시니 그것은 인함이고, 다른 사람, 지혜로움이고, 다른 사람을 가르칠 때 권태하지 않고 한결같이 진정성을 가지고 가르치시니까 그것은 인함입니다. 그러면서 지혜롭고 인하시니 선생님은 성인이십니다. 이제 이런 이야기가 자공이 한 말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34장을 보시겠습니다. 자 질병이여 신을 자로 청도한대 자왈 유저아 자로 대왈 유지하니 내왈 도이우 상하신지라 하도소이다. 자왈 모지도 구인이라. 이런 내용입니다. 자 질병이여 신을, 선생님께서 질병이 있으시거늘, 이때 이제 질병이라는 것은 이제 위중한 병환이 위중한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러자 자로가 이제 그런 모습을 이제 병석에 누워서 위중한 상태에 계신 선생님을 보면서 자로가 선생님한테 기도를 하자고 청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하자는 것은 이제 천지신명에게 이제 어떤 의식을, 이제 병이 낫게 그리고 더 오래 건강하게 사실 수 있도록 이제 하는 그런 내용의 기도를 하자고 청했습니다. 그러자 선생님께서 자왈 유저아 그랬습니다. 있느냐 이랬어요. 즉 그러니까 그렇게 기도를 하면 그러면 병이 낫고 더 오래 살고 그런 일이 있냐? 그렇게 기도를 한 사례가 있고 그렇게 기도를 했더니 실제로 이제 그런 효험이 있고 뭐 그런 것이 있냐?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자로가 대답하기를 유지하니 있습니다. 이제 옛 글들에 보면 제사 지냈을 때 그 제문들이 남겨져 있는데 그 제문들 중에 도이우 상하신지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했어요. 도이우 상하신지, 그대 당신을 기도합니다. 누구에게 기도하냐면 상하신지. 그러니까 이제 상하라고 할 때 요 상은 천이고 요 지는 지입니다. 그러니까 천지의 신지에게, 요 신이 하늘에 속한 신이고 지가 땅에 속한 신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땅귀신 지 뭐 이렇게도 하는데, 그러니까 상하의 신지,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자면 천지신명, 예, 하늘을 관장하는 신, 땅에 관장하는 신, 이 천지의 신들에게 당신을 위해 기도합니다 라는 표현이 있다 그거예요. 옛날 제문들을 보면. 그러니까 그때도 기도를 했다는 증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희들도 선생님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공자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왈 모지도 구인이라 그랬습니다. 나의 기도는 오래되었다. 그러니까 나는 오래전부터 기도했느니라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뭔 말이냐? 그러면 늘 언제나 공자는 기도를 하면서 살았다는 얘기냐? 기도 의식을 하지는 않았는데, 그런데 이제 요 말이 뭐냐? 그러면 이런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당신을 위해 천지 신명들에게 기도를 합니다 라고 했을 때 기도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기도를 해서 천지 신명이 그 기도에 반응을 하고 감응을 해서 그 기도의 내용대로 만약에 그 사람을 더 오래 살 수 있도록 병을 낫게 해주고 수명을 늘려주고 했다면, 그러면 그게 기도 때문이 아니고 천지 신명이 봤을 때 이 사람이 조금 더 살아야 할 이유가 있을 때 그걸 받아들이겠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동안에 천지신명, 즉 하늘의 뜻에 부합하는 삶을 살아왔다는 것을 근거로 이 사람은 조금 더 지금 데려가기는 너무 아깝고 조금 더 살아서 이 세상에서 더 역할을 하도록 해야 한다라고 하늘이 판단했을 때 이 기도를 받아들일 거 아니냐 그 말이에요. 나의 기도가 오래되었다는 말은 나는 늘 하늘의 뜻에 부합하는 삶을 살고자 했다. 오래전부터. 그러니까 그게 하늘의 뜻에 부합하고자 했던 것이고 하늘이 그것을 인정하셔서 하늘이 나를 좀 더 살게 해주실라 그러면 살게 해주실 거고, 너는 이제 그만 세상에 살 일 다 했으니 그만 이제 돌아와라. 그러면 내 목숨을 걷어 가실 것이고, 그러니까 내가 살아온 것 이외에, 내가 그동안에 살아온 것 이외에 더 기도를 해서 하늘이 그 기도에 반응하고 그럴 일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공자는 철저하게 소명의식을 가지고 살았던 분입니다. 하늘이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시고 하늘이 내게 이런 재능과 덕을 주시고 그 재능과 덕을 통해서 이 세상에 무엇을 하라고 하시는 것인지를 알고 있었고 그것에 충실한 삶을 살고자 했었기 때문에 내가 조금 더 살 수 있을 것인지 덜 지금 이제 그만 죽어야 할 것인지 하는 이 모든 것도 다 하늘이 결정하실 것이라고 이제 믿었던 것이죠. 그래서 내가 살아온 삶 이외에 또 달리 기도를 통해서 내 수명이 연장되고 그럴 일은 없다. 그러니까 그런 걸 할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것입니다. 그동안에 못된 짓을 하고 살아왔는데 이제 죽을 때 되니까 더 살게 해주세요. 근다고 하늘이 들어주겠냐? 이런 이야기에 다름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5장 보시죠. 자왈 사즉 불손하고 검즉 곤이 여기 불손야론 영곤이라 이랬습니다. 사치스러우면 불손하고 검소하면 고루하니 불손하기보다는 차라리 고루한 것이 낫다. 이런 것인데요. 우선 사치스럽다와 검소하다가 나오니까 이 사치스럽다라는 말이나 검소하다는 말을 전부 우리는 어느 측면에서 이해를 하기 쉽냐면 경제적인 측면에서, 돈과 관련된 측면에서 사치나 검소를 이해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단순히 뭐 그것도 포함을 하겠지만 단순히 돈과 관련된 낭비하는 사치나 아니면 아껴 쓰는 검소나 하는 것이 이제 돈과 관련된 것만을 말하는 게 아니고 사치스럽다와 검소하다를 좀 생각을 해보면 사치스럽다는 것은 그 자체로 돈을 많이 쓴다, 낭비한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핵심은 뭐냐 그러면 어떤 정도가 있어요. 정도. 정도껏 할 때 그 정도. 적정한 어떤 지점이 있다고요. 수준이 있어요. 그런데 이 정도라고 하는 것이 상황마다 다르고 사람마다 달라요. 그러니까 이제 돈과 가지고 얘기를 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옷을 사는데 100만 원짜리를 산다. 그러면 사치입니다. 저한테는. 저는 그렇게 돈을 옷 사는 데다가 쓸 수 있는 형편이 못 돼요. 그런데 뭐 연봉이 수십억씩 하는 분들한테는 옷을 100만 원짜리를 산다가 결코 사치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또 그런 옷을 사줘야 그런 옷을 만드는 또 기업들이 또 경영을 해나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100만 원짜리냐 100만 원짜리가 못 되냐 100만 원이 넘느냐 이걸 가지고 사치다 아니다를 결정할 수가 없어요. 그것은 사람들마다 그 정도 기준은 다르니까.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정도를 넘어서면 그것이 사치예요. 사치. 그래서 사치라고 하는 것은 정도를 넘어선다.
이것이 사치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검소라는 건 뭐냐? 그러면 이 정도가 허용할 수 있는 정도인데 그 정도에 못 미치다. 이것이 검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못 미친다. 사치스러우면 불손하다. 그것이 이제 돈뿐만 아니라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내가 어떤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정도가 또 있어요. 내가 주인이냐 손님이냐, 손님이라도 주인과의 관계가 어떠냐, 그 모인 사람들 가운데 내 위치가 어떤 것이고 뭐 이런 것들이 다 감안되어서 내가 어느 정도 행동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 정해지죠. 그 현장에서. 그런 어떤 정도들이 있는데 그 정도를 넘어서면, 요즘 말로 하자면 이 넘어서다가 뭐냐 그러면 오버하는 거 아닙니까? 오버, 말도 행동도 오버를 하면 불손이죠. 저 사람 왜 저래? 이렇게 당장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검소하면 그러면 뭐냐 그러면 내가 이 장면에서는 그러니까 내가 주인인데 말이죠. 주인인데 혹은 그 모임을 주최하는 사람인데 손님들을 불러놓고 내가 분위기를 손님들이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유머도 하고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드리고 뭐 이런 거 해야 되는데, 내가 손님처럼 가만히 있으면 그러면 이제 그 분위기는 아주 썰렁해지고 손님들도 불편해하고 막 이런 상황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검소한다는 건 고루한 거예요. 틀에 꽉 잡혀가지고, 예? 융통성이 없고 그런 고집불통 같은 이제 그런 상태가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불손한 것도 문제고 고루한 것도 문제예요. 예. 다 문제인데, 그래서 불손하지도 않고 고루하지도 않은 그 적정한 선을 지키는 것이 말하자면 중용이죠. 중용. 중용. 이 중용, 과불급이 없는 중용을 지키는 것이 가장 좋은데, 이 중용을 지킬 수 없다면, 다시 말하면 요거나 요 둘 중에 하나여야 된다면 이거보다는 차라리 이게 낫다 이거예요. 불손한 것보다는 차라리 고루한 것이 낫다는 거예요. 오버하지 마라. 네 선을 넘지 마라. 선에 못 미치는 게 차라리 넘는 것보다 낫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나친 것보다 어쩌면 조금 모자라는 것이 나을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지나친 것도 모자란 것도 다 문제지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그러면 어쩌면 모자라는 것이 낫다. 그러니까 나를 소개를 할 때 있는 그대로 소개를 하는 것이 적정한 거라 그러면 내가 있는 것보다도 더 막 뻥튀기를 해서 나를 과장되게 표현을 하는 것이 있고, 혹은 내가 있는 사실을 그대로 다 설명도 못하고 사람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설명을 하지 못하고 그냥 어물쩡어물쩡 하고 있을 수도 있겠는데, 차라리 그렇게 하는 편이 사실 이상을 과장되게 나를 소개하는 것보다 낫다. 뭐 이제 그런 식으로 지나친 것보다는 차라리 모자라는 편이 낫다. 이런 의미로 해석하라는 겁니다. 단 주의해야 될 것은 지나친 거나 모자라는 거나 다 문제라고 하는 의식을 전제로, 그걸 기준을 전제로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36장은 군자와 소인에 대한 대비인데요. 군자는 탄탕탕이요 소인은 장척척이니라 하는 구절입니다. 군자와 소인을 대비한 것인데, 군자는 탄 탕탕이요 이랬는데요. 이 탄자는 요 평자하고 함께 평탄하다 할 때 그 평탄할 탄자입니다. 그래서 저 평자하고 의미가 비슷해요. 평자하고. 근데 저 평자라는 말이, 평자가 뭐냐 그러면 굴곡이나 기복이 없다는 뜻입니다. 평이라는 건. 평평하다라는 것은 높낮이, 즉 기복, 이런 것이 굴곡, 이런 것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결같은 거죠. 한결같은 거. 그래서 평탄하게 라고 직역을 했습니다만 다른 말로는 한결같이, 한결같이 이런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결같이 탕탕하고 군자는, 탕탕이라고 할 때 요 탕자는 요 탕탕 할 때 요것은 너그러울 관자와 넓을 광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너그러울 관자와 넓을 광자의 반대말은 뭐냐? 그러면 협착이에요. 좁은 거.
근데 군자는 늘 언제나 한결같이 너그럽고 넓다는 거예요. 모든 면에서. 그러니까 품도 넓고 생각도 넓고 마음도 너그럽고 그래서 모든 걸 이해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또 배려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어요. 군자는. 근데 소인은 장척척이니라 그랬죠. 요게 이제 공간적 개념이라면 이 탄자가 요것은 길이니까 이제 시간적으로 영원히, 길이 길이, 늘, 언제나 뭐 이런 뜻입니다. 영원히 이런 뜻이죠. 장구하게, 오렐 구자, 장구하게. 늘 어떻게 하냐면 척척이다. 할 때 저 척자는 근심입니다. 근심. 그러니까 늘 언제나 소인은 뭐에 쫓겨요. 뭐에 쫓기고 막 고민을 하게 되고 스트레스를 받고 뭐 그런 것이죠. 근데 이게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외형적인 모습인데 이 안에 담겨 있는 이제 왜 군자는 그러면 이렇게 항상 너그럽고 넓고 소인은 항상 근심에 파묻혀 있느냐 하는 이제 그 원인을 이야기를 해보자면 소인은 항상 사적인 그 이익을 추구를 하니까 사적 이익을 추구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한테 해를 끼칠 수 있는 혹은 해를 끼쳐야만 하는 그런 일을 추구를 하니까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다른 사람들이 동의하기 어려운 것을 다른 사람들하고 함께 살아가는 과정 중에서 만들어내야 되니까 머리가 복잡한 거예요. 근데 군자는 왜 너그러울 수 있느냐? 항상 여유가 있느냐? 그러면 군자는 항상 공적인 것을 지향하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은 나에게 개인적으로 이익이 되어서가 아니고 우리 모두가 다 좋자고 하는 일이니까 남들이 동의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이고 나와 있는 답을 추구하는 거예요. 꼼수를 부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해야 할 일만 하는 거니까 머리를 막 계산을 돌려가지고 뭘 남들이 생각 못할 뭔가를 막 찾아내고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방식을 그것을 이제 실천을 해내는 거죠. 다 알고 있는 걸 아무라도 다 실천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군자라서 이제 그것을 실천을 해나가는 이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한테도 꿀릴 것이 없고 누구한테도 탄로가 되었을 때 문제가 될 일을 하지 않으니까 항상 너그럽다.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것만 보면 군자는 항상 여유가 있고 소인은 항상 쫓기는 것 같은 삶을 산다 이렇게 돼 있지만 내용적으로 보면 이제 거기에는 공적인 삶을 지향을 하니까 혹은 사적인 이익을 추구를 하니까 하는 이제 그런 내용이 숨겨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장 37장을 보시겠습니다. 자는 온이여하시며 위불맹하시며 공이 안 이러시다 그랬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온화하시되 엄숙하시고 위엄이 있으시되 사납지 않으시고 공손하시되 편안하셨다 이랬습니다. 이것은 이제 공자의 그 모습을, 공자가 주는 느낌, 공자가 지닌 분위기 이런 것을 제자들이 묘사를 한 것인데요. 여기서도 이제 가장 첫 번째로 주목해야 될 것이 첫 번째 공자에 대한 묘사가 따뜻함입니다. 온. 앞에서도 자공이 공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온양 공검양이라는 다섯 글자로 묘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도 따뜻할 온자가 제일 먼저 나옵니다. 그래서 공자에게 대해서 제자들이 느꼈던 첫 번째 인상은 따뜻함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것들로 봤을 때 공자, 우리 선생님은 따뜻하셨다. 근데 따뜻하신다는 게 이제 사람들에게 따뜻한 느낌을 갖게 해주신 건데, 근데 이제 편안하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제 이게 그냥 편안하고 따뜻하기만 했으면 문제가 되는데, 따뜻하시면서도 엄격하셨다 하는 겁니다. 그냥 뼈대 없는 살만 있듯이 생선이 뼈 없는 생선처럼 그냥 흐물흐물 따뜻하기만 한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는 따뜻하셨지만 그 안에 엄숙함, 엄격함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못하는 거죠. 근데 엄격하니까 위험이 있는데 위엄이 있어요. 남들이 함부로 할 수 없는 어떤 위엄. 예. 그게 있는데 그 위엄이 지나치면 사나워지거든요. 상대방이 접근하기 싫어하는 그 사나움으로 변질될 수가 있는데 위엄이 있으셨지만 사납지 않으셨다 그겁니다. 예, 사람들한테 사나운 사람으로 느껴지지 않게 하는 이제 그런 것이 있었다. 그래서 사납지 않으니까 사람들한테 이제 공손한 모습으로 비춰지겠지요. 공손해요. 공손이라는 것은 자기를 낮추고 상대방을 높이는 기본적으로 그런 태도입니다. 근데 그 공손한데 나를 낮추고 상대방을 높이는데 그것이 가식적인 공손이 아니고 공손하신데 편안해 보이셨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진심이었다는 거죠. 자기 자신한테 그 모습이 편안한 모습으로 드러난다는 건 이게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이런 사람으로 보여져야 하니까 꾸며서 해내는 그런 공손이 아니고 당신 자신이 그런 분이어서 그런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이어서 편안한 겁니다. 안과 밖이 표리가 여일하니까. 그래서 이것은 이제 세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이제 따뜻하지만 엄격하였고 엄격한 것이 위엄으로 드러났지만 그게 결코 사납지 않았고 사납지 않은 공손함을 가지고 계셨지만 그것이 진정성이 있는 편안한 모습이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논어 7번째 술이편에 대한 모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